뼈다귀감자탕의 신세계 일 점 오 킬로그램 깊고 진한 뼈다귀감자탕 소개합니다. 여러분께 맛과 안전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식품 선택이 점점 까다로워지고 있는 요즘 믿을 수 있는 먹거리를 찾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닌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바로 뼈다귀감자탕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이 제품은 국내산 원재료로 만들어져 깊고 진한 맛을 자랑합니다. 유전자 변형 식품이 아니라는 점에서 안전성도 뛰어나죠. 사용자 리뷰를 살펴보니 잡내 없이 고기살이 풍부해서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조리 시에는 십 분보다 삼십 분 정도 더 끓이면 더욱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. 재구매 의사도 많아 꾸준히 사랑받는 제품입니다. 이제 여러분의 식탁에 안심하고 올릴 수 있는 건강한 선택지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맛과 건강을 한꺼번에 챙길 수 있는 뼈다귀 감자탕으로 특별한 식사 시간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